안녕하세요. 피에스타PC방 인테리어 팀입니다. 지금부터 점주님들께 배수펌프 청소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에 이 배수펌프는 설치되기 전 제품을 기본으로 해서 청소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이 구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호스는 싱크대에서 물을 이제 빼는 호스가 연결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콘센트는 배수펌프가 이제 설치가 되고 나면 그 하단에 이게 설치가 될 텐데 이 콘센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콘센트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두 개가 있는 이 콘센트는 센서 콘센트고요. 이거는 배수펌프 모터 콘센트입니다. 배수펌프 모터 콘센트는 수동이라고 적혀 있어요. 일단 배수펌프는 기본적으로 찌꺼기가 센서에 묻으면 배수펌프가 작동이 멈추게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는 이제 자주 해주셔야 되고요. 청소하실 때 일단 첫 번째로 싱크대와 연결되어 있는 호스를 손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근데 간혹 이게 꽉 껴져 있어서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빼주시면 돼요. 그냥 빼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네 개의 볼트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볼트는 여자인 저도 쉽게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점주님들이나 알바생 분들도 쉽게 제거를 해주실 수 있어요. 네 개의 볼트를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다 제거가 되고 나면 기존에 싱크대 호스가 있었던 곳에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 손가락을 집어넣으셔서 뚜껑을 여시면 됩니다. 뚜껑을 여시고 나면 여기에 이제 찌꺼기랑 물이 이제 가득 차서 굉장히 더러운 상태가 되어 있을 텐데 꼭 고무장갑을 착용하시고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청소를 하실 때 여기에 쌓여있는 물이랑 찌꺼기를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일단 물을 빼야 되니까 보시면 아까 설명드렸던 이 콘센트에서 이게 센서였고 이게 모터 콘센트였는데 이 두 개를 같이 빼주신 다음에 이 수동이라고 적혀있는 콘센트만 별도로 따로 빼셔서 단독으로 콘센트에다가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동 혼자서 단독으로 꽂혀있을 경우에는 배수펌프 모터가 혼자서 계속 작동을 하게 돼요. 작동을 하게 되니까 여기에 쌓여있던 물이, 차여있던 물이 쭉 배출을 하게 됩니다. 물이 쭉 빠지고 나면 그 다음에 여기 계속 혼자 돌아가고 있는 그 모터를 빼, 꺼줘야 되거든요. 아까 꽂으셨던 이 수동이라는 콘센트를 꼭 빼주셔야 합니다. 이게 만약에 수동이란 콘센트가 계속 꽂혀 있고 여기에 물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돌아가게 되면 모터가 과부하가 걸려서 고장날 위험이 많기 때문에 꼭 물이 다 빠지고 난 후에는 이 콘센트를 꼭 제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이 다 빠지고 나서 보면 여기 벽면이나 바닥, 그리고 모터, 여기 관, 여기에 굉장히 많은 찌꺼기들이 묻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일, 손으로 청소하시기엔 좀 힘드실 테니까 뭐 마트나 철물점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그 신발 닦는 솔이 있어요. 그 솔을 사셔가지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센서 같은 경우는 솔로 닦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 꼭 손으로 살짝살짝 문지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살살 문지르시면 닦여요. 이렇게 다 닦으신 다음에 청소하고 나면 밑에 이제 찌꺼기가 남아있겠죠. 이 찌꺼기를 손으로 다 이제 모아주세요. 모으셔서 여기 남아, 모여져 있는 찌꺼기를 이제 다른 곳에다 버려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청소가 다 됐으니까 다시 모터가 잘 작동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아까 빼놓으셨던 이 콘센트를 다시 꽂아주시면 되는데, 수동이라고 적혀있던 콘센트는 센서 콘센트에 다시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센서 콘센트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꽂아주시고 난 다음에 싱크대랑 연결되어 있는 이 호스 있잖아요. 이 호스를 일단 그냥 이렇게 대주세요. 이렇게 대주시고 싱크대에서 물을 흘려 보내주세요. 이게 물이 차면서 점점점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이 차고 나면 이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를 내면서 물이 한 번 또 쫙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청소도 제대로 됐고 작동도 잘 되는 거니까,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다시 원상복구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물, 싱크대에 흘려, 계속 물을 흘려 보내지 마시고 일단 원상복구를 시켜야 하니까 물을 끄고 이 호스를 다시 빼주세요. 빼주신 다음에 아까 뺐던 이 뚜껑 보이시죠? 이 뚜껑을 다시 끼우시면 됩니다. 끼우시고 아까 빼놨던 볼트 네 개를 다시 잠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잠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따로 빠져있던 이 싱크대 호스를 다시 여기다가 집어 넣어주시면 돼요. 넣으실 때 절대 이렇게 뭐 걸치게 하지 마시고 그 호스를 좀 많이 집어 넣어서 이 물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도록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청소가 끝나고 나면 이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해요. 이 상태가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뭐 배수펌프 이제 청소랑 원상복구 시키는 게 이제 끝이 납니다. 배수펌프 같은 경우는 안에 이물질이 계속 쌓이고 청소를 안 하게 되면 센서에 이상 작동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점주님이나 알바생 분들께서 꼭 청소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피에스타 인테리어부였습니다.